예, 안녕하십니까. 우선 이제 전정을 하실 때는 그 세력, 이 나무가 세력이 센지 약한지 이런 것을 좀 판단하는 것이 좋고, 또 세력이 세다고 하면은 약전정 많이 건들지 않고 유인을 좀 많이 해서 또 대목도 노출 좀 많이 시키고 이렇게 해서 꽃눈이 발생될 수 있도록 이렇게, 또는 속금 전정 이렇게 이제 해 주시는 것이 좋겠다 생각 들고, 그냥 오늘은 그 측지에서 결과지 전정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요걸 가지고 이제 여기에 있는 측지를 가지고 말씀드리겠는데, 과지를 볼 때 세력지, 이 여기 측지죠. 측지와 결과지가 거의 비슷하죠. 3대1 비율이 어긋나죠. 그리고 어긋난 과지를 제거, 이렇게 제거해 주는 거죠. 비율이 우선 요걸 제일 큰 걸부터 제거해 주는, 그러니까 종속 관계 이루어져요. 측지와 결과지는 크기가 3대1이 되는 것이 원칙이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과지 관리를 끝부분에 예를 들어 한다 하면 끝부분에 이쪽 부분에 이렇게 해서 가급적 이 측지는 이렇게 지금 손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똑바로 나가게 하는 게 좋습니다. 이것이. 그래서 측지를 관리하고 측지 끝은 어떻게 할 거냐. 측지 끝은 약간 끊어주는 게 좋았어요. 약간 끊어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이 측지가 세력이 아주 세다 이러면 끝에다 과일을 달아야 돼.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갖고 이 측지가 자라지 못하게 이렇게 해주는데, 이렇게 약간 끊어주고, 이 측지가 이 세력이 너무 약하다 그러면은 눈을 요 밑에 두고, 이 눈이 제일 이게 중간 부분 1년생 가지죠. 여기서 이만큼 자란 데서 제일 눈이 센 것이 여기에 중간 부분을 이렇게 눈을 밑으로 주고 끊어주면 이게 세게 나가요. 세게 나가고 이 나무가 이제 세력이 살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하고 요렇게 세력 관계 없을 때는 요 제일 끝만 이렇게 선단해 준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그 다음에 이렇게 봤을 때 그 다음에 이 안쪽은 뭐 이렇게 달지 않죠. 기부 쪽에는 20cm 정도, 가위가 20cm래. 20cm 정도, 요 정도 달지 않고 등 위로 나간 걸 보겠습니다. 이런 거 등이 나가서도 요거 요렇게 휘어주면 좋습니다. 등이 없죠. 없고, 그 다음에 여기서 밑에 등 아래죠. 그래 이 가지가 요 과일꽃이 있는데 여기도 있고 한데, 이것은 등 아래이기 때문에 등 아래고, 등 아래는 과일이 좀 별로 안 덜 좋습니다. 그리고 다른 꽃눈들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제거해줘도 된다. 바싹 제거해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자, 그 다음에 보통 이제 결과, 이게 이제 결과지잖아요. 결과지인데 여기 이렇게 또 났어요. 그럼 이것은 결과 모지가 되는 거예요. 결과 모지가 되고 여기 결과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보통 30cm 이내에 과일을 달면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20cm, 가위가 20cm입니다. 20cm 하고 요 정도 길이는 과일 다는 게 좋아요. 근데 과일을 다는데 최소한 3개 정도로 다는 게 좋습니다. 3개 정도. 자, 그럼 이것은 이제 굉장히 길다고 생각하면은 여기서 이렇게 됐을 때 요거 그냥 달아도 되겠네요. 3cm 요건 이 꽃눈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해주는데, 이쪽에 여기에 이렇게 보면은 요런 단가지들이 있잖아요. 단가지. 요 정도로 이렇게 나게 되면은 이것은 세력이 안정적인 것이다. 이 나무로 봐서 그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세력이 세지 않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여기는 이제 여기 이제 과일이 결과지고 여기는 과대예요. 과대. 작년에 달렸던 과일 대궁이죠. 그럼 여기서 꽃눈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 이제 뭐 또 이 결과지가 나와서 좋은 게 있으면 이 안쪽에 다는데 30cm 이내고, 그냥 요렇게 딱 달면은 어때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눈이 괜찮네요. 요렇게. 그리고 이쪽 보겠습니다. 이쪽도 뭐 2차 성행도 없고 제거하는 게 좋겠어요. 요는 이제 약도 이쪽에 안 도고 여기선 제거해서 새로 받는 게 좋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1m 정도의 가지에서 한 8개에서 10개 이내로 달면 되겠습니다. 요 정도의 가격은 10개 이내로 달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측지와 결과지, 뭐 우선 생각할 것은 측지와 결과지 관계를 넘어간 거는, 오버된 거는 이제 절단해서 새로운 가지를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안쪽으로 이제 세력이 약해 가지고 눈이 뭐 이렇게 활성화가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이쪽 부위, 이 정부 우세선이라는 게 있습니다. 안쪽 기부 쪽보다는 이 바깥쪽이 더 세력이 세게 나가는 게 있어요. 계속 과일도 이 세력전 쪽으로 나가게 되면 안 되고, 그러니까 이렇게 가지가 나올 때 끊어줘서 이 안쪽으로 이 결과지들 관리를 잘 해줘야 돼요. 안쪽으로. 여기서 20cm 나온 이후부터 여기서 과일을 다는데 이파리, 엽맥 사이, 엽맥에 있는 것처럼 엽맥 줄기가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결과지를, 과일을 달아주면 좋습니다. 그럼 요것은 5cm가 이건 안 되잖아요. 그죠? 요런 것은 요런 것은 꽃이 폈을 때 여기서 따줘서 결과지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 결과지 길게. 요런 정도가 좋습니다. 요런 거 10cm. 여기 단가지입니다. 여기 요까지 10cm, 여기 10cm래요. 10cm. 10cm니까 요건 단가지. 과일 단가지 좋죠. 단가지와 중가지. 중가지는 11cm에서 20cm 중가지. 그리고 이런 것은 중가지가 되네요. 중가지. 이런 건 중가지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 요서는 뭐 요 정도로 해갖고 전정하는 걸로 하고, 자, 이것은 이제 측지화를 하겠다. 제가 여기 굵은 게 있어서 이렇게 끊어줬어요. 여기. 그러니까 이것이 가지가 나왔어요. 그럼 요것은 또 이렇게 유인해 줘야 돼요. 유인해 주고, 그럼 여기서 어디를 끊느냐? 여기서 2차 성장한 여기 보면 2차 성장했어요. 요건 이제 측지를 쓰려고 해요. 그래서 요걸 요렇게 당겨 놔두는 게 좋겠죠. 당겨 놔두고 요 2차 성장한 부분 이 앞에 여기에 이제 끊어줘야 돼요. 그래 여기서 다시 가지가 나면서 이 안쪽으로 또 여기 또 눈이 트이게 돼요. 그래서 요건 이제 내인도 이렇게 해서 요 작은 이제 결과지 측지를 이렇게 만들어 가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또 이쪽 부분 이걸 볼 것 같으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는데 이거 굵어요. 이거 굵죠? 굵은 거 이렇게 끊어줘야 돼요. 이렇게 끊어주게 되면 요거는 이제 놔두겠습니다. 요거. 그리고 요렇게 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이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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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크기가 거의 같아요. 그래 같은데 이거를 측지는 가급적이면은 바르게 나간 것을 측지화 시키려 했어요. 그럼 이거는 끊어주는 게 좋아요. 이것을 이렇게. 그러면 이거 한 두 개 달고 세 개 달고 네 개, 다섯 개. 그 부분은 여기도 활성화가 잘 되도록 끝부분 살짝 살짝 끊어주는 게 좋아요. 살짝 이렇게 해서 전정하면 되겠어요. 자, 요것을 이렇게 해서 좀 잡아주고, 자, 여기서 이제 끊어질 게 별로 없죠. 등이가 있는데 여기는 가지가 없어요. 이게 그래서 이렇게 세력이 약할 때는 이렇게 끊어줄 때, 여기 끊어줄 때 측지가 잘 안 나와요. 안 나올 수가 있어요. 안 나올 수 있는데 이런 측지가 안 나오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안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럴 때는 요런 눈을 여기 나오는 요게 요런 걸 가지고 결과지를 만들어야 돼요. 결과지를 만들어야 돼요. 여기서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가지가 너무 굵죠? 이게 측지를 이걸 하겠다는 이걸 하겠는데, 이걸 하는데 옆에 결과지가 되는 것이 굵게 나왔다. 이게 굵게 나오면 안 되죠. 이것도 이건 되면 되겠다. 이것도 이렇게 놔둬서 여기서 이렇게 여기 이렇게 하고, 또 이것이 좀 굵긴 하네요. 굵긴 해도 꽃눈이 좋은데 이런 것은 이렇게 유인을 이렇게 90도로 이렇게 유인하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해줘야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끊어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눈 두 개 놔두고 이렇게 끊어주게 되면은 여기에 결과지, 작은 결과지가 나올 겁니다. 그럼 나오게 되고 여기 하고 여기는 이제 들어가서, 자, 이거는 여기 지금 여기 굵기와 여기 굵기가 거의 같아요. 그런데 이거는 결과지 다시 받는 게 좋습니다. 여기 하고 3대1 비율은 어긋나니까. 자, 여기에 지금 끊어냈던 것이 <clears throat> 여기 이제 이게 이렇게 있었잖아요. 이렇게 이게 이렇게 있었잖아요. 이렇게 있었기 때문에 여기에서 양분들 여기에서 쫙 옆을 빨아먹었어요. 여기서. 그러니까 이 안쪽으로 눈이 안 나오는 거예요. 커지도 않고. 그래서 이걸 진짜 이런 것을 세력지, 그러니까 여기가 좀 굵게 해서 나오는 게 있어요. 여기 굵게 굵어져 가지고 여기가 굵게 나오는 게 있어요. 이런 것은 끊어줘야 돼요. 끊어주면 양분들이 이렇게 올라오겠죠. 올라오다가 여기에도 들어가고 여기도 나오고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여기 이렇게 세력지가 있으면 기왕 약물을 빨아당겨요. 빨아당겨 가지고 여기서 빨아먹는. 그래서 이 안쪽으로 눈이 없는 거예요. 눈이 없으니까 이런 것은 이렇게 해줘서 눈이 좀 날 수 있도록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걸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것도 이쪽에 일로 별로 없어요. 요것은 요렇게 나온 것은 나중에 꽃눈 떼서 결과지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 결과지를 만들어 뒀다가 요거 좋네. 만들어주고 이렇게 나와서 이것이 이자로 나왔어요. 이게 이자로 가야 되는데 이건 이쪽으로 해서 요것은 이런 것은 이제 유인해 주는 게 좋습니다. 유인해 줘 가지고 방향을 꺾어 주는 게 좋죠. 요건 살리겠습니다. 요거 살리고 요것도 이렇게, 요것도 이렇게 유인해 주고 이렇게 유인해 줘 가지고 가지가 별로 없으니까 이렇게 유인해 주고 밑에 거는 이제 자르고 요것도 옆에 거는 괜찮고, 그래 요렇게 올라와 가지고 그 부분에 와서 이 세력이 요건 좀 센 것 같아요. 센 것 같으면은 요거 이제 가지는 뭐 일단 좀 놔둬도 될 것 같아요. 크기가 요거하고 요거 가느기가 그래 하니까 요런 놔두고 있다가, 자, 이쪽에 끊어주는 게 좋습니다. 요렇게 끊어줘야만 이 안쪽 눈이 더 잘 세게 나와요. 그래서 그 부분에 조금 날려주고 요렇게 하겠습니다. 요렇게. 요런 것들은 이 클립을 가지고 이렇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당겨서 옆으로 이 클립을 이렇게 해주는 게 좋아요. 이 측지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이렇게 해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그래서 이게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여덟 개, 여덟 개 정도. 1m가 정도 되면 한 8개 정도를 달아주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결과지하고 지나치게 이제 그 가지가 이제 30cm 이상 뭐 이렇게 되면은 단축해 주는 게 좋습니다. 단축해 줄 때 밑에 이렇게 봐서 밑에와 가지와 닿으면은 끊어주고, 그렇지 않으면은 뭐 30cm 정도에서 놔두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결과지를 우선 그 설명을 좀 단축해 말씀드리면은, 측지와 결과지와의 3대 1이 안 되는 가지는 끊어주고 <clears throat> 이렇게 이와 같이 끊어주고, 이 안쪽에 이 나무는 정부 우세성이 있기 때문에 끝단에 선단이 계속 커지게 돼 있어요. 그렇게 되면 안 되고, 그런 정부 우세성을 타파하기 위해서 이 안쪽 결과지들을 잘 관리해야 된다 이제. 그래서 양분들이 일로 가게 하고, 일로 이제 양분들이 가게 하고, 이 정부 우세성을 타파할 수 있는 있게끔 관리해야 돼. 그리고 안쪽 부위에 결과지를 잘 배치해야 되고, 그 부분에는 굵은 게 같이 동년지가, 그 부분에 동년지가 같이 쭉쭉 나가면 안 돼요. 그래서 그 서열을 바꿔주기 위해서 작년에 끊어줬는데, 끊어주면 이렇게 가는 게 나오잖아요. 이렇게 끊어준다. 그렇게 하면은 측지 관리는 이제 그렇게 그 정부 우세성에 관련된 거 생각 한번 해보시고, 3대1 원칙을 한번 보시고, 측지가 장가지와 단가지의 과일 다는데, 또 지나치게 뭐 이 과일이 3cm 정도 되면은 과일 한 3개 정도 달 수 있어요. 3개. 뭐 그러나 4개, 5개 이렇게 달면 안 되니까 한 3개 정도 달고, 또 뭐 단가지는 이제 뭐 아주 단가지는 정례 작업해서 가지로 만들어 줘야 돼. 가지를 만들어 주고, 그 다음에 이제 중가지라든가 장가지 요런 데 이제 과일 달면 돼요. 그래서 과일 다는 때 봐서 또 세력지라고 있어요. 세력. 이것도 뭐 세력지라고 할 수 있는데, 이렇게 좀 굵게 여기가 굵게 처음부터 나온 거는 그런 거 보이면 그건 끊어줘서 이 안쪽으로 더 활성화되게 할 수 있게끔, 이쪽에 세력지가 있으면 이 안쪽으로 잘 눈이 안 나와요. 이쪽으로 잘 안 나오고, 그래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무의 흐름, 양분들이 이제 흘러가는 그 모습을 생각하면서 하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러니까 이제 중가지, 단가지의 과일 다는데, 중가지, 장가지, 단가지는 정례 작업을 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선단을 이렇게 잘랐는데, 여기에 나무가 이제 아주 많이 길었다 이게요. 길었다 그러면 그 연차 변환부 꽃눈 2개 놔두고 자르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